안녕하십니까, 곰맨티비 투 놀자의 최민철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김치 볶음밥을 만들 겁니다. 일단은 일단은 이 단은 김치를 맛있게 썰었어요. 여기까지. 이 차로 어, 무김치, 깍두기 아니고요, 무김치를 썰어서 여기다가 둘 겁니다요. 하여튼 맛있게 기가 막히게 먹어볼랍니다. 요렇게 리챔 또 요것도 넣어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리챔이라고 그죠? 우리 보통에는 스팸. 하여튼 요거 넣고 또 맛있게 조리를 할게요. 지금부터 제대로 이제 볶아서 밥을 둘 거예요. 불을 켭니다. 한번 이렇게 한 다음에 불을 끄고 나서 이제 밥을 넣어야 되겠죠. 밥을, 밥을. 이제 밥을 넣, 밥을 넣습니다. 이제 밥을 제대로, 제대로 넣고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밥, 음, 밥 양이 많죠. 이 밥을 다 먹느냐 마느냐 어떨까요? 일단은 들기름 좀 조금 넣고, 어디 어디 다 마지막 들기름 넣고, 이거 쏘리 요거 조금 넣고 약간만 더 넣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불 끄고, 아이고, 잠깐만 내려놓으시고, 이게 들러붙으면 좀 그렇잖아요. 아이고, 어지러워. 그러고 보니까요, 오늘 제가 한 끼를 못 먹었네요. 뭐가 이렇게 바쁜지 밥을 한 끼도 못 먹고 있었어요. 하여튼 하루 종일 바빠서 끼니는 제때 먹어야 되는데 말이죠. 지나간 끼니는 다시 안 들어오는데 말이죠. 자꾸 이렇게 놔뒀다가 한번 다시 한번 뒤집을, 뒤집어서 하겠습니다. 아휴, 머리 꼬, 머리도 꼬라지도 그렇네요. 마지막으로 한번 뒤집어서 이제 마무리 해야 되겠네요.
아우, 파. 요렇게 해서 이제 뭐냐, 리챔, 리챔, 음, 김치 넣고 배추김치 넣고 무김치 넣고 해서 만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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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맨표 민철이표 볶음밥이 되겠습니다. 일단 촬영 여기까지. 뚱. 안녕하십니까, 곰맨티비 투 놀자 예, 최민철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김치, 햄, 스팸 넣고 무김치 넣고 한번 맛있게 볶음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김, 구운김, 고추장, 당근, 깍두기, 배추김치, 미나리, 그 다음에 이게 무김치입니다. 우리 사층에 사시는 어머니가 주신 맛있는 무김치 넣어서 만들었거든요. 한번 맛있게 기가 막히게 먹어볼랍니다. 예, 여기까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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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게요. 지금 말이죠. 가만히 말이죠. 요리를, 요리를 할걸랑요. 요리를 할걸랑요. 시간이 꽤 걸린 걸랑요. 진짜 꽤 걸리네요. <laughs> 진짜로 시간이 좀 걸렸어요. 어쨌든 저쨌든 이렇게 저렇든 하여튼 맛있게 먹어볼랍니다. <clears throat> 항상 강조하지만 손은 깨끗이 깨끗이 씻었어요. 진짜로 입니다. 뭐야?
오호. 이거는 저희 사 층에 여기 건물주 어머니가 저 같은 성당을 다니시는데요. 하여튼 자매님께서 느닷없이 갑자기 이 무김치를 주시네요. 어우, 참 맛있어요. 아, 저기 이거는 뭐냐, 미나리입니다. 미나리, 미나리, 미나리 한 스푼, 김 하나 올, 김 두 장이네. 김 두 장 올려놓고 맛나게 먹어봅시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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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음, 다 저거 자. 그래. 조금 자는 게 도와주는 거요. 잘 자라, 잘 자라. 어디 아픈 건 아니지? 아프면 안 돼. 항상 저가 비게 드는 자리, 그 자리에서 자요, 많이.
아이고. 어, 저희 그 구독, 구독자 한 분께서도 저의 건강을 많이 생각해 주셔서 그 여기라도 <clears throat> 될 수 있으면 인뜨다 싶으냐 그러네요. 하여튼 그런 거는 차지를 하라고 합니다. 음. 아, 도대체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아우, 누가 만드는데 이렇게 맛있나요? 아우, 진짜. 다섯이 먹다가, 세, 다섯이 먹다가, 다섯이 먹다가, 다섯 명이 다 사라져도 모를 맛이네요. 원래 <clears throat> 자아자찬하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는. 근데 너무 심하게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야, 진짜 우리 서칭 우리 자매님, 어머님 만든 이 무김치. 아, 기가 막혀 진짜. 사, 사리가 걸릴 정도로 맛있네요. 어우.
왜 오늘 저 초코가 저렇게 저기 거의 반 기절했냐면요. 오늘 좀 내, 제가 <laughs> 낮에 심하게 좀 데리고 산을 심하게 넓게 돌아, 데리고, 데리고 돌았어요. 오늘 또 보니까 속지산 공원에 그 공차는데 운동장에 사람이 없, 거의 없어서 거기서 이제 같이 공차고 놀았거든요. 누가 마치 공을 버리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초코, 초코가 저렇게 노, 나가 떨어졌습니다. <laughs> 자기도, 자기도 되게 힘들겠죠. 거리도 만만치 않고 운동량도 만만치 않으니까 자기도 피곤하니까 저렇게. 그것도 지금 요리할 때가 계속 저 따라 조조조 막 따라다닐 거예요. 자기 뭐 안 주나, 자기 뭐 안 주나 싶어서. <clears throat> 이게 김치 볶음밥인데, 김치 볶음밥이라고 했잖아요. 바로 여기 있는 이 김치와 그 다음에 요 어머니 주신 요 무김치와 햄, 일단 우리가 많이 스팸이라고 하죠. 스팸. 그 좀, 좀 나오겠지만 스팸 그것도 쓸어서 이렇게 맛있게 한번 만들어 왔어요. 이제 거의 다 먹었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볶음밥에 그 들기름을 넣으니까 그 맛이 또 상당히 괜찮네요.
햄도 씹히고, 김, 무, 무 김치도 씹히고, 배추 김치도 씹히고, 좋네. 좋아, 좋아. 마무리로 이거 얘와 당근. 아, 아, 오늘 삼월 마지막 날, 삼월 삼십일일 저녁밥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아, 여러분, 여러분이 아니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 사백 명의 구독자 여러분, 아, 두 명 더 늘었네요. 사백이 명 정도, 아까 확인이 됐는데요. 사백이 명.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진짜 노력하는 최, 최민철 곰맨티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이게 맞나? <laughs> 취소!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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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야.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Adiós. 얘가 한 방에 안 돼. 리모컨이 한 방에 잘 안 돼요. 한 번. 뽕.